안녕하세요. 어쩌다농부입니다. 이제 사과나무에 꽃들이 어제 비가 오고 이렇게 바람이 부는 관계로 꽃잎들이 이제 많이 떨어지고 이렇게 수정이 된 아이들도 있을 거고 또 뭐 안 된 아이들도 있을 텐데 이렇게 이제 쏙 꽃이 다 떨어지고 나니까는 지금 이렇게 돼 있거든요. 이제 이게 사과가 되면 여기서 이제 동그랗게 아무려지면서 사과가 된답니다. 근데 지금 제가 이거 보다 보니까 얘가 무당벌레인가요? 벌레가 여기 사과 이파리에, 이거 어렸을 때 보던 벌레인데 얘가 앉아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신기해서 찍게 되었답니다. 무당벌레 같기도 하고 완전히 색깔이 무당벌레인가? <laughs> 제가 확실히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벌들도 아직 이제 꽃몽오리가 덜 핀 애들도 있긴 있는데 그런 애들이 있어서 그런지 꽃도 있고 그래서 그런지 벌들도 많이 와서 열심히 일을 하고 있고 또 이런 벌레들도 살짝 올라가 있고 해로운 벌레는 아니겠죠? 사과나무에. 이런 벌레들이 있고 이렇게 꽃이 떨어지고 나니까는 이렇게 돼 있는데 얘가 수정이 됐다면 이게 이제 아무려질 거예요. 여기 밑에 꽃받침이 오므려져요. 오므려지면서 이제 사과가 되거든요. 아직은 다들 이런 상태인데 조금 더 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저희 집 사과농원인데 이제 꽃이 거의 떨어지고 이제 얼마 정도만 남아 있네요. 이게 한 7, 80% 이상 떨어졌을 때는 또 이제 병이 오지 않게 또 약을 줘야 되더라고요. 아직도 조금은 남아 있고 그리고 많이 졌어요. 얼른 사과가 조그맣게라도 달렸으면 좋겠네요. 지금 이 아이들이 오므려지면서 사과가 될 텐데 이게 어느 정도 지나면 그거 알 수 있거든요. 다음에는 사과 모양 같이 생기면 제가 올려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